확대 같은 경우는 진짜 이 사람은 풀로 돼도 문제가 있어서 확대를 하는 사람이 대부분인가요?
아니죠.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아니면 어때요? 예.
비율로 따지면 와 이거 어떻게 수술하지 하는 분들보다는 와씨 장난 아니야. 내 발기된 것보다 더 큰데 수술 왜 지금 장난 아니야 이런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약간. 물어보거든요. 이렇게 왜 하시라면 꽉 찬 느낌을 가지고 싶다 해서 정말 확대 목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고, 조루 때문에 조루.
예.
꽈추는 마음에 드는데 거의 뭐 여자 샤워쇼를 만들면 이미 자기는 현타가 와가지고 끝나버렸다.
예.
삽입하다가 그건 이미 막 울고 들어가는 경우에서 이렇게 막 그런 경우도 있고, 와이프가 바람 나가지고 내 이거 당장 수술하고 잡으러 가야 된다고 그런 것도 있고, 사실은 서양 여자랑 결혼하는데 그게 별로 감흥을 못 주는 것 같다 여자한테. 약간 우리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등등의 지극히 정상인 사람들이 수술 다 하는 거고, 유명 스포츠 선수고 연예인이고 뭐 모든 분야에 망라하고 직립보행 가능한 여자 빼고는 수술 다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제가 <clears throat> 대학 교수 <clears throat> 이렇게 내가 봤을 때는 종교인으로 보이는 느낌이 나는 사람들 수술하는 사람 많아. 내가 알기로는 그 신부님하고 스님은 성관계 안 하는 거죠.
그쵸.
아니 확실한 건 아니야. 근데 냄새가 그쪽에 있는 냄새가 엄청 많이 나고, 머리도 이거 보통 요새 머리숱 없는 분들이라든가 약간 좀 멋내려고도 빡빡 많이 밀잖아요.
느낌이.
근데 한두 번 민 거랑 이거 야, 요거 한 20년 밀었는데 이거는 알죠? 약간 다르잖아, 이게. 느낌이 다르잖아, 이게. 약간 딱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사우나용으로 수술 많이 해요, 사우나용으로.
아, 사우나 갈 때 좀 이렇게 당당하려고?
아, 이게 수건 안 쓰고. 김씨 뭐하냐. 화장실 좀 갔다 갈게요. 화장실 가가지고 막 좀 자기 꽈추 좀 빼고 막 숲을 좀 정리 좀 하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보면. 친구들하고 같이 팬티 훌러덜 내리는데 누구는 털털털 내리는데 누구는 이렇게 뽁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뭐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이런 애들 있잖아, 보면. 아, 그런 친구도 있거든, 진짜. 문신이 너무 진짜로 완전히 이건 보통 문신이 아니니까 막.
네, 이거는 어딘가의 그룹에 속해 있는 문신이다.
그렇죠. 근데 내가 물어보지도 않는데 막 자기 얘기를 줄줄 하거든요. 이러면서 학교 좀 갔다 와가지고 그러면 아유, 그런 거 다 이해합니다 하면서, 아 근데 뭐 얼마나 계셨길래 뭐 자꾸 이렇게 뭐 오랜만에 막 밖에 15년 만인가 나왔다는 거야, 이게. 강력범죄구나. <laughs> 그 룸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꽈추 가지고 탁 치는 것도 있잖아, 뭐 영화 보면.
꽃한주.
<laughs> 아, 꽃한주에 그게. 꽃한주도 하려면 꽃한주 했는데 바람을 휙 하고 막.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작병원 소속 비뇨의학과 전문의 홍성우입니다.
출신 학교는 어디세요?
울산의대 나왔는데, 울산의대 하면 1년만 거기서 저희들이 있고 나머지 5년은 서울 아산병원, 그러니까 아산병원 소속인 학교가 울산의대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산병원 안에서 기숙사 생활도 하면서 수업도 듣고 다 하는 거네요.
그렇죠. 예, 다 하는 거죠. 학교까지 마치는 생활은 5년 하는 거고, 거기 이후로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 인턴 레지던트를 그 병원에서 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보통 십몇 년 정도는 거기서 머물죠, 거기서 그 안에서.
그 안에서 과를 계속 돌게 되는 거죠, 인턴 때.
인턴이 이제 모든 걸 다 맛보게 하고, 예과 과정은 그냥 모든 대학교 다 섞어서 듣는 거예요. 이렇게 미대 친구들하고도 같이 듣고, 뭐 음대랑도 같이 듣고, 뭐 그래서 교양 과정 주로 듣고요. 그다음에 이제 본과 올라오면 이제 의대 수업만 듣죠, 거의. 본과 3학년부터 이제 실습을 나가요, 실습.
예.
내외 산소 정의를 해가지고 메이저과거든요.
네.
내과, 외과, 산부인과, 소아, 청소년과, 정신과 해가지고 이제 메이저과도 주로 돌고, 그다음에 4학년 되면 이제 좀 마이너과라고 하거든요.
네.
안과, 피부과, 성형외과, 뭐 정형외과 하는데 모든 걸 돌 수가 없으니까 거기서 이제 좀 선택해서 돌고, 그럼 자기 이제 진로를 정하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하고 이제 1년 동안 인턴을 하면서 스케줄이 쫙 나와요.
예.
이렇게 어느 병원에 무슨 과 여러 가지 돌면서 자기가 이제 어느 과를 선택하고 그런 과정을 1년 겪고, 그 다음에 어느 과를 선택하게 되면 이제 4년의 수련 과정, 3년인 과도 있고 4년인 과도 있고 3+2에서 5년 하는 과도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전문의가 되는 겁니다.
선생님, 그러면 인턴 과정 한 바퀴 도실 때 어떤 과가 제일 매력 있었어요?
네네네. 요즘은 남자들은 이제 정형외과 인기 좋아요. 왜 인기 좋냐면 이 월급이 세거든요, 이게.
아, 그래요?
근처에 큰 병원 많이 보셨잖아요. 이렇게 보면 피부과라든가 뭐 비뇨기과라든가 다른 과들이 그렇게 유명한 이렇게 큰 병원들 보셨어요.
예.
이렇게 그런 병원 못 봤잖아요.
그러네요.
전부 다 뭐 튼흔 병원 이렇게 뭐 <laughs> 나이가 많아질수록 관절 다 망하잖아요, 보면. 어쨌든 환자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과고, 정확한 그 기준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월급이 그냥 보통 인기 없는 과에 뭐 2배 이상 시작되니까.
예. 선생님은 어떤 과가 제일 매력 있으셨어요?
저도 그런 과들이 매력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laughs> 네.
근데 정형외과 성적은 되거든. 정형외과가 완 top class는 아니란 말이에요, 성적이.
예.
거기 있던 선배들하고 너무 안 맞아가지고 아예 그냥 지원 자체도 안 했고, 아예 정형외과 자체를 안 돌았고, 그러다 보니까 성적으로 할 수 있는 과들이 이제 이렇게 별로 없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뇨의학과를 오게 된 거죠. 제일 제일 친한 동기가 같은 비뇨의학과거든요. 본과 때 이제 얘기를 많이 했죠. 이게 막 스포츠 서울 이렇게 막 신문 보면 광고 조그마한 거 있잖아요.
예.
남성의 힘, 뭐 이렇게 <laughs> 굵기, 길이, 뭐 자신감 이런 거.
네.
야, 이거, 야, 이거 이런 시장이 돈이 되지 않겠니 하면서 둘 다 비뇨기과 가긴 갔는데 같이 개업 못하고 떨어져 있지만 어쨌든 그것 때문에 이제 비뇨의학과가 항상 순위권에 있었죠, 이때.
예.
그 당시엔 그렇게 또 인기가 없지는 않았거든요. 지금은 완전히 인기가 없어가지고
지금은 왜 완전 인기가 없어졌어요?
수련 과정은 힘들고 밖에 나왔는데 월급은 그렇게 많이 못 받고 딱 그 논리라니까.
레지던트 과정 거치실 때 비뇨기과에 특화돼서 배우는 기간이잖아요.
네. 그렇죠. 비뇨기과만 배우죠. 비뇨의학과고 지금은 그 당시엔 비뇨기과니까.
아, 이게 이름?
비뇨의학과로 이름 바뀐 것도 모르시죠?
네.
이렇게 인기가 없다니까. 아, 진짜로. 까레라이스인데 카레라이스만 해도 기분 나쁘실 거 아니에요, 솔직하게.
그 바꾼 이유가 뭐예요?
하도 장사가 안 되니까. 아니, 잘 나갈 때 너무 안이하게 했다가 이게 이제 4분의 1 토막 나니까 몇몇 과들 있잖아요. 상폐당하는 과들 거의 산머슨과 흉머슨과 그 중에 하나가 비머슨과거든요, 우리 과.
이게 드라마 소재로는 많이 나오는 과들이잖아요. 그죠?
드라마 소재로 제일 많이 나온 과들이 솔직하게 이제 흉부외과, 신경외과죠. 보면 이렇게 좀 멋있잖아요.
예.
이렇게 흉부외과 막 심장이 막 잘못돼가지고 막 했을 때 쫙 열고 들어가가지고 막 크게 막 6시간 수술하고 7시간 수술하고 멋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다 비뇨기과 뭐 소재가 뭐 고추 수술할 수도 없고 <laughs> 포경 수술을 3시간 동안 할 수도 없고 수술 더럽게 못한 거잖아요. 뭐. 4년 동안 뭐 배우는지 되게 궁금할 거 아니에요, 솔직하게.
그쵸.
보통 뭐 배울 것 같아요? 한 세 가지 대충 한 말씀을 대충 알겠는 거.
성기능.
그리고 성기는 하나 또
그리고 어쨌든 이게 저 노폐물 배출이니까 배출 관련해서.
그 정도 개념.
예.
어쨌든 간에 다 꽈추, 다 성쪽이잖아. 4년 동안 종양돼요, 대부분. 그리고 소아도 배우고 결석도 배우지만 특히 아산병원 같은 경우는 60%가 암이야, 암. 그러니까 신장부터 우리 거예요, 우리 거. 그 신장암, 방광암, 전립선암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예.
이게 메인이에요, 이게 수술하는 게. 그 되게 치열하게 암 수술하는데 맨날 전공의 한다면 친구들이 야 비아그라 없냐면서 맨날 이 소리만 하고 있잖아. 우리도 그런 거 안 하거든. 그 지금 방금 말씀하신 성기능 그 과는 있어요. 이게 파트가 있잖아요. 이렇게 종양, 남성, 결석, 소아, 여성 비뇨기 5가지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아.
종양이 메인이에요, 대부분. 그다음에 여성 비뇨기과는 주로 어떤 거냐면 요실금 관련한 거. 여자들 보면 이게 오줌 나는 구멍이랑 밑에 그 애기 낳는 구멍이랑 똥 누는 데랑 세 개 있잖아요, 세 개.
예. 예.
그럼 항문 아플 때는 어디과 가요? 라면 어디 가요? 항문외과라는 거 외과 갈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질염이 있고 뭐 문제 있으면 어디 가요, 여자들?
산부인과.
산부인과잖아요. 그건 그 위에 붙어있는 오줌 계통에 문제 있으면 어디 가요? 외과 가고 산부인과 가고 위에 거는 여기서부터는 우리 거란 말이에요.
<laughs> 어.
나 안 와. 산부인과 가거든. 여자가 왜 가지? 남자 가는 과 아니야. 남자들만 가는 과고 지금 방금 두 개 말씀하신 게 성기능이고 남성 쪽이고 꽈추밖에 모르잖아요. 이렇게.
예.
인식이 너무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전공의 선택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름을 바꿨잖아요. 이렇게. 원래 장사 안 되면 우리 원조도 좀 붙여봤다가 할매도 좀 넣어봤다가 좀 알죠 그거.
예.
마취과 아시죠?
예.
마취과. 마취과 지금 무슨 이름인지 아세요 혹시?
마취 통증의학과.
와, 와 진짜 기분 나빠 진짜. 아, 그건 또 어떻게 아세요 근데? 혹시 뭐 많이 부러지셨나? 이분 어디 양반 어떻게 아세요 근데?
얼마 전에 병원 갔다가 그거 써져 있는 걸 봤거든요.
그렇죠.
예.
이름이 좀 길어지고 마취 통증 약하니까 마취 하나에다가 통증까지, 아 내가 통증도 할 거야. 좀 이렇게 넓혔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소아과. 지금 무슨 과라고 돼 있는?
소아청소년과.
비뇨의학과만 몰랐네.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소아과였는데 소아청소년까지 <laughs> 고구려가 영토 확장하듯이 확장을 너무 해버렸잖아요 이렇게. 근데 맞긴 맞거든. 그래서 이제 비뇨의학과도 이름을 바꾸자. 비뇨기과에서 공모전 많이 했거든요. 아이디어 보면 그런 게 있었어요. 남성의학과.
네.
어차피 남자밖에 잘 안 가니까 남자를 퉁치자 그냥. 말이 안 되잖아요. 여성 질환도 많은데 홈페이지 바꾸지도 않아. 사람들 귀찮아가지고 지금 아무거나 그냥 비뇨의학과 검색해봐요. 그냥 홈페이지 비뇨기과 그대로 해놨어요. 간판 바꿔야 되잖아요 이렇게. 아 돈 없어 그냥 안 바꿔.
대학병원에 계실 때는 주로 종양, 암 이쪽 환자를 많이 보시다가 개원가로 이제 나오시게 되면은 이제 주로 어떤 환자들을 보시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자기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이렇게.
아.
진료를 봐가지고 성병 환자도 보고 이열 환자도 보고 뭐 이렇게 진료 보고 하는 과들도 있고, 약간 적당한 수술 있잖아요. 보면 이렇게 뭐 포경 수술, 정관 수술 적당히 할 수 있는 그런 거로 컨셉 잡아서 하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수술을 해가지고 돈 버는 과, 수술로 하는 과들도 보형물이 해가지고 꽈추가 완전히 안 서가지고 이제 이게 완전히 꽈추를 세우는 수술이 있거든요. 그런 수술만 특화해서 하는 병원들이 있고, 꽈추가 너무 왜소해. 그래서 떡대를 키우는 수술, 확대 수술이죠. 그런 쪽으로도 주로 하는 수술이 있고, 요즘은 또 이게 소변 보는 문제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또 이렇게 개인 병원에서 그 또 유로리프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수술이 있거든요. 크게 세 가지 이렇게 수술하는 과들.
선생님은 지금 주로 어떤 쪽으로 하고 계세요?
저는 남성 성형 쪽으로 하고 있죠.
남성 성형.
보형물하고 아까 전립선 수술, 확대 수술 세 개 다 하죠.
예.
저희 때는 남자들은 사실 거의 다 포경을 했거든요. 요즘에는 하는 건가 안 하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저는 포경수술하면 오지 말라고 해요. 귀찮아서. 하지, 나 그 돈 벌기도 싫고, 아우, 막 되게 모양도 예쁘게 안 나오면 좀 그렇기도 하고 싫어요. 그래서 안 하는데, 여러 가지 의학적인 측면에서 포경을 하는 게 좋다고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죠.
교과서에는 예,
그러니까 성병 예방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조류 효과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게 도움되는 게 있는데, 꼭 보면 이제 댓글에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성감대를 죽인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예,
피부를 좀 잘라내니까 마치 그 피부에 있는 성감대가 없어지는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성감대가 없어질 만한 사람도 있겠지만 과학적으로 증명된 게 전혀 없거든요. 이렇게 증명됐다 하더라도 뭐 한두 가지 뭐 논문이 나와가지고 뭐 자기가 보니까 뭐 이렇게 성감대가 좀 떨어지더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주장인 거지, 그게 교과서로 이렇게 실릴 정도로 보편화된 주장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위생적인 부분이라든가 성병 예방적인 부분은 과학적으로 논문이라든가 그런 게 훨씬 많고 교과서에도 실려있단 말이에요. 그냥 포경수술을 하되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요. 이게 자기 싫으면. 결국에는 포경이 까졌다가 귀도 덮었다 까졌다 까졌다 이런 과정에서 성관계하는 과정에서 잘 쓸리고 이렇게 상처를 많이 입는단 말이에요.
예.
그것 때문에 수술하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씩 샤워하든가 하면 또 난리 날 거 아니야. 매일 샤워 한 번만 해도 충분하다고 하시면 돼. 근데 그 갑자기 탁 여자친구랑 있다가 눈이 맞아가지고 흑 해가지고 갑자기 팍 이렇게 이를 벌렸는데 아!
예.
오줌 찌꺼기 미처 못 씻었어. 그거 얼마나 여자친구한테 미안하겠어 진짜 그거.
남자들 이제 나이가 먹을수록 그 세워주는 힘이 <laughs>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기발, 그러니까 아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당연한 거죠.
이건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어요?